안녕하세요. 이영화입니다. 오늘 또 우리 남편이 또 모임이 있어요. 모임이 있어서 오늘 또 이렇게 할매집에서 모임이 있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영화 TV에서 나왔습니다. 오늘 무슨 모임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. 제 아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. 예, 저 우리 규희 삼촌도 계시고 우리 웅기 삼촌 집에서 오늘 모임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. 오늘 이 모임이 무슨 모임인가요? 제목이 뭔가? 회장님 어디 계세요?
무슨 모임입니까?
회장님.
연말 보내는
연말, 망년인 거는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무슨 모임인데요? 제목이 없어요? 이 모임은?
레전드.
레전드? 아, 레전드 모임입니까?
말 안 듣는 사람들 레전드.
아, 말 안 듣는 사람들 모임이에요? 네, 또 뭐예요?
레전드가 아니고 레드문입니다.
레드문?
예, 레드문.
아, 레드문?
예.
원래 우리 명칭이 레드문.
아, 레전드는 제가 레전드인데. <laughs> 아, 레드문, 레드문. 그 레드문이 무슨 뜻인지 또 설명해 주셔야죠.
꽉 찬 달입니다.
그게 꽉 찬 달이라고.
아, 꽉 찬 달.
예, 그게 좀 상스럽게 생각도 할 수도 있는데 꽉 찬 달로 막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.
예. 아, 그냥 더 묻지 말을까요?
아, 예.
꽉 찼다는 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.
그렇지.
아니 나이나 연륜이 이제 예, 친구의 우정도 꽉 차고.
아, 나이도 꽉 차고. 아, 연륜도 꽉 차고. 아, 우정도 꽉 차고. 네. 꽉 찬 모임이군요. 네, 레드문. 네. 자, 잘생긴 모습들 좀 촬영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찍기 싫으신 분들은 얼굴 가리세요. <laughs> 저쪽이요? 아, 이쪽 인상이 더 좋아요? 아, 예. <laughs> 예, 사랑합니다.
사랑해요.
우리 폭탄 오빠 사랑합니다. 예, 항상 이쁜 일을 많이 해요. 우리 폭탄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우리 폭탄 오빠는 저번에 제 유튜브에 한번 나와서 떴어요, 지금. 우리 폭탄 오빠는 떴어요. 예. 예, 우리 저 폭탄 오빠 한번 제가 유튜브를 찍었거든요, 여기서. 폭탄이에요, 폭탄. 예.
준비 없으면 된다 이거.
네, 재밌는 말씀들 좀 많이 해주세요. 혹시
경찰서가 조사받고 왔다 그래도.
여기는 전부 다 사업하는 사람들.
예, 사업하시는 분들이에요. 예.
우리 요 김해장에 양산에서 별장 가지고 지금 뭐야 지금
별장에 한번 가야 되는데.
제일 문제성 있는 진짜 사람이지 지금.
별장에 한번. 예?
제일 문제성이 많은 사람이야.
왜 무슨 문제성이 많아요?
오다고 얼굴 안 보라고.
예? 지가 문제가 제일 많다는데? 저쪽에서 들리는 얘기가?
아니야, 이제 이 친구를 봐야지, 이 친구.
어떤 친구?
이 친구가 전설의 인물이야.
어떤 전설의 인물이에요?
이 친구는 동네
예. 동네.
물에
아, 동네 횟집.
또 송정
송정.
다섯 군데 물에
아, 다섯 군데. 아, 예. 아이고, 아유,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재산이 한 500억까지 이렇다.
중요한 건 직책이야.
아, 500억 분이 안 돼요? 아, 요즘에 제가,
아니, 직책이 중요한 거야.
예, 직책.
회장이 아니고 문지기.
뭐예요? 문지기. 아, 문지기. 예. 요즘에 하도 천억, 천억 소리만 들어가지고 500억은 돈 같지도 않아요. 내게. <laughs> 그런 걸 만져보고 죽을래나 모르겠는데.
와, 병화가 있는데.
병화요? 별 볼 일 없어요.
저 병화가 있는데.
<laughs> 아, 별 볼 일 없는 사람 없다 그러죠, 그러면. 전 솔직해요. <laughs> 예.
근데 우리는 볼 때 병화가 최고로 보는데.
아, 뭘로 최고로 보여요?
일단 허리끈이 멋지다, 그때.
허리, 그렇지 않아도 댓글에 올라왔어요.
그때 좀 비싼 거거든.
댓글에 저 배 좀 빼라고 올라왔더라고요.
그러고, 그때 비싸고, 그러고 마스크가 좋다, 이거.
아, 마스크 좋으면 뭐해요?
뭐 하냐고요?
뭐 하냐고요?
그래서 연은 500원이지만 이 친구는 5,000원.
5천억이야.
이것만 해도 5,000원.
아하. 얼굴만 5천억이 뭐 하나 배고픈데.
야, 병아야.
내가 저 사랑하는 우리 저 염주리하고 정리하고 여러 가지 멘트 안 비교잖아.
야.
우리 정매 삼촌이 참 오래간만이야. 예전에는 또 제가 가게도 가고 그랬었는데 안 간 지 오래돼가지고 우리 정매 삼촌이 저한테 뭐 해주실 말씀 없으세요? 오래간만에?
건강한 게 최고죠.
아, 그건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.
아, 그거 말고는 제가 드릴 말씀이 없네요.
아, 그래요?
예, 그게 최고인데 뭐.
예, 요즘 뭐 가게 장사 잘 되나요?
저는 가게 접었어요.
아, 접었어요?
다른 일 하고 있어요.
아, 다른 일 하세요?
저 강원도에.
강원도에서 이렇게 먼 길 오셨어요?
예, 예, 예.
아, 그러세요. 사업 잘 되시죠?
예, 예.
예, 잘 될 겁니다.
덕분에요.
예, 예. <laughs> 예, 원래 착한 분들은 다 잘 되게 돼 있어요. 우리 폭탄 <laughs> 오빠는 뭐 돼지고기 어떡하라고요?
돼지고기 참 간장 찍어서 새우 하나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예. 예. 예.
사랑해요.
아, 예, 사랑합니다. 예. 규리 삼촌은 또 할 말 없어요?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연말 잘 보내십시오.
예.
여동문.
사랑한단 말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. <laughs> 예.
사랑을 무조건 많이 받아야 돼.
하여튼 감사합니다.
네.
오늘 오신 분들 다 저기 새해에는 더욱더 건강하시고, 예, 복들, 좋은 복들 많이 받으십시오. 예, 예, 감사합니다.
그런데 예?
예.
요즘 당근 장사 안 돼가지고 지금
아, 참, 당근 장사 진짜 요즘 어때요?
당근이
당근 장사 망하기 직전이라.
예.
<laughs> 아, 당근이 맛있는데 제주 당근 나와가지고 지금 이깁니다 이거.
왜요, 왜요? 아, 지금 장사 잘 되고 있어요?
그 요번에 그 조만간 한번 오시죠.
아, 예, 예.
같이 같이 예.
김해에서 당근 장사 하시는데, 예, 예.
<laughs>
당근 주스.
당근 주스, 예, 당근 주스.
생당근 주스.
예, 생 당근 주스.
예.
예, 손님 많아요, 요즘엔?
아침에 당근.
아침에 당근. 예. 예, 김해에 가면 아침에 당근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
그냥 광고, 유튜브 광고 공짜로 하면 안 되는데.
아, 그 공짜로 다 주시겠죠, 뭐.
그러니까.
안 줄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에.
아, 선물은 조금 받았어요, 예전에. 예전에 조금 받은 게 있어요. 네. 근데 이제 주시는 거 봐서 제가 선전 더 하겠습니다.
알았습니다.
<laughs> 예, 아침에 당근 주스.
신경 빠성 쓸게.
예, 바싹 쓰십시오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받겠습니다. 네. 하여튼 건강들 하시고요. 오늘 모임 즐거운 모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알았어.
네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좋은 시간 되시고요. 네, 저 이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응원 많이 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